안녕하세요. 하트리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 느껴보셨을 고민, 바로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왜 이렇게 외로운 걸까? 하는 질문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30대 이후 혹은 은퇴 후의 삶을 생각하면 혼자 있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직장이나 학교, 친구 모임 등 사람들과 함께 있는 시간이 줄어들고 가족과도 각자의 일상으로 바빠지면서 혼자만의 시간이 많아지죠. 처음에는 혼자 있는 시간이 자유롭고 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외로움과 공허함이 찾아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충전하고 성장하는 시간으로 활용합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단순히 혼자 있는 법을 아는 것이 아니라 혼자 있는 시간을 풍요롭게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고 실천한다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은 사람들의 10가지 비밀을 소개하려 합니다. 이 방법들은 단순히 마음가짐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행동과 생활 속 실천을 포함한 전략입니다. 각 방법을 차근차근 살펴보면 여러분도 혼자 있는 시간을 불안과 외로움이 아닌 평안과 성장의 시간으로 바꿀 수 있을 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 보내야 할지 막막한 분, 혹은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려워 사람들과만 어울리려 하는 분 모두에게 유익한 내용이 될 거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외롭지 않은 사람들의 10가지 비밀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1. 자기 자신과 친해지기. 혼자 있는 시간을 외롭지 않게 만드는 첫 번째 방법은 자기 자신과 친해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단순히 무료함을 달래는 시간 혹은 시간을 때우는 시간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외롭지 않은 사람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자기 자신과 교감하는 시간으로 만듭니다. 자기와 친해지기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는 연습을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를 마치고 오늘 내가 느낀 감정은 무엇인가? 오늘 나는 무엇을 잘했나? 내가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할 부분은 무엇일까? 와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고 기록하는 것입니다. 일기나 메모, 간단한 음성 녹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판단 없이 관찰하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비판하거나 성과로 평가하지 않고 단순히 지금 나의 상태를 있는 그대로 확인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렇게 자기와 친해지면 외부 환경에 의존하지 않고도 마음이 안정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려움이 아닌 자기 성찰과 성장을 위한 시간으로 변하게 됩니다. 2. 하루 루틴 만들기.
혼자 있는 시간을 잘 보내는 사람들은 자기만의 루틴을 갖고 있습니다. 루틴은 단순히 반복되는 행동이 아니라 하루를 구조화하고 자신을 중심에 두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 10분 명상을 하고 가벼운 스트레칭과 함께 하루 목표를 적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정리됩니다. 루틴의 핵심은 일관성과 작은 성취감입니다. 작은 행동 하나라도 정기적으로 반복하면 나를 돌보는 시간이 하루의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외부의 시선이나 급한 일들에 휘둘리지 않고 자기 중심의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루틴은 하루의 공백을 줄여 외로움이나 무료함이 느껴질 틈을 줄여줍니다. 혼자 있어도 지루하지 않고 오늘 하루를 의미 있게 보냈다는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3. 혼자만의 취미 개발. 혼자 있어도 즐거운 사람들은 반드시 혼자 즐길 수 있는 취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취미는 단순한 여가 활동이 아니라 마음을 풍요롭게 하고 몰입감을 제공하는 도구입니다. 독서, 글쓰기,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요리, 가드닝 등 어떤 활동이든 자신이 몰입할 수 있는 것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미 활동은 혼자 시간을 보내는데 목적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시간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이 활동을 하면서 얻은 경험과 성취가 무엇인지 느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외로움은 사라지고 혼자 있는 시간 자체가 즐거움으로 바뀝니다. 또한 장기적으로 취미는 자기 개발과 연결됩니다. 예를 들어 글쓰기를 꾸준히 하면 표현력이 향상되고 그림을 그리면 관찰력과 창의력이 높아집니다. 취미와 자기 성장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혼자 있는 시간이 삶의 중요한 자산으로 변하게 됩니다. 4. 자기계발과 학습 활용. 외롭지 않은 사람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자기계발과 학습에 활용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지 않고 집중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관심 있는 주제를 깊이 탐구하는 것은 외로움을 완전히 잊게 만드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책 읽기, 온라인 강의, 언어 학습, 전문가 강연 듣기 등 다양한 방법으로 자기계발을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작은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하루 10분, 20분이라도 꾸준히 투자하면 점차 성취감이 쌓이고 자기 자신에 대한 만족감이 증가합니다. 학습을 통해 얻은 지식과 경험은 대화 주제로도 활용될 수 있어 외부와의 관계에서도 자신감을 갖게 만듭니다. 이렇게 자기 성장과 혼자 있는 시간을 연결하면 외로움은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됩니다. 5. 감정 기록과 자기 성찰.
혼자 있는 시간을 잘 활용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을 기록하고 성찰합니다. 감정을 기록하는 것은 단순히 일기 쓰기와 비슷하지만 한 단계 더 나아가 왜 이런 감정을 느꼈는지를 분석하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하루 동안 기분이 좋지 않았던 순간, 그것이 외부 요인 때문인지 내 기대와 현실이 어긋나서인지 세세히 적어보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자신이 어떤 상황에서 불안해하고 어떤 순간에 행복감을 느끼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감정을 객관적으로 관찰하면서 같은 상황에서 반복되는 패턴을 인식하고 더 건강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감정 기록은 또한 스트레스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자신의 감정을 확인하고 조절할 수 있으면 외부 자극 없이도 마음이 안정됩니다. 6. 환경과 공간 정리. 혼자 있을 때 느끼는 외로움은 주변 환경과 공간에서도 영향을 받습니다. 정리된 공간, 쾌적한 환경은 마음을 안정시키고 혼자 있는 시간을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책상 위, 거실, 침실 등 자신이 주로 머무는 공간을 정리하고 좋아하는 소품이나 향, 음악 등을 배치하면 심리적 만족감이 높아집니다. 특히 공간 정리는 나를 위한 투자이기도 합니다. 하루를 마치고 집에 돌아왔을 때 깨끗하고 정돈된 환경은 혼자 있어도 포근함과 안정감을 줍니다. 외부 요인에 흔들리지 않고 마음을 다잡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7. 목표와 계획 세우기. 혼자 있는 시간을 외롭지 않게 보내는 또 다른 방법은 단기와 장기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혼자 있을 때 오늘 무엇을 할지, 이번 달까지 무엇을 이루고 싶은지 명확하게 계획하면 시간의 의미가 생기고 공허함이 줄어듭니다. 목표는 반드시 현실적이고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건강해지기라는 목표 대신 하루 30분 산책과 주 3회 스트레칭처럼 실천 가능한 행동 목표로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획을 실행하고 성취를 확인할 때마다 만족감과 자기 효능감이 올라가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지 않게 됩니다. 8. 자신을 위한 작은 즐거움 만들기. 혼자 있는 시간에도 작은 즐거움을 만드는 습관은 필수입니다. 좋아하는 차나 음료를 준비하고 음악을 들으며 책을 읽는 등 간단한 행동만으로도 혼자 있는 시간이 즐거워집니다. 이런 작은 즐거움은 외부와 비교하지 않고 자신의 감각과 취향을 충족시키는 경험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더 이상 무료한 시간이 아니라 자신을 돌보는 기회로 변하게 됩니다. 9. 디지털 디톡스. 혼자 있는 시간을 외롭지 않게 만드는 방법 중 하나는 디지털 디톡스입니다. 스마트폰, SNS, 메신저 등 디지털 기기는 외로움을 느끼게 하거나 시간만 흘려보내게 만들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는 일정 시간을 정해 디지털 기기 사용을 줄이고 오롯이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디지털 디톡스는 자기 성찰, 취미, 학습 등 다른 활동에 몰입할 수 있게 도와주며 외부 자극 없이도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10. 자신과의 약속 지키기. 마지막으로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은 사람들은 자신과 한 약속을 지킵니다. 작은 약속, 예를 들어 오늘 저녁에는 꼭 책을 30분 읽는다. 아침에는 10분 명상을 한다처럼 스스로에게 한 약속을 지키는 경험이 쌓이면 혼자 있는 시간에도 책임감과 자기 존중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습관은 외로움이 아닌 성취감과 자기 신뢰로 이어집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성장시키는 시간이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두렵거나 외롭다고 느껴질 때 이 10가지 방법 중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조금씩 습관화하면 혼자 있는 시간이 훨씬 편안하고 충만하게 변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결코 낭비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과 친해지고 성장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외부 환경이나 타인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자기 안에서 평온함을 찾을 수 있는 힘을 기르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이 혼자 있는 시간을 긍정적이고 즐거운 경험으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혼자 있는 시간 활용 방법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함께 이야기하며 서로 배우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도 하트리프와 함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